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참 오래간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학원과 공부방을 운영하신다면 학원과 공부방이 무한히 발전하셨으리라 믿고요. 그동안 여러분들의 건강과 가정의 평안이 있었을 거라고 저는 믿고 그리고 안심을 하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저희 공부방이 자동화되어 있었지만 좀 더 시스템과 프로그램이 더욱더 탄탄하기 위해서는 뭐를 재정비해야 될까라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또 제 개인적으로는 가정에 좀 우환이 있었습니다. 그 우환 때문에 좀 쫓아다니느라고 심신의 안정을 찾지 못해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좀 뒷전을 가졌습니다. 지금의 고난을 언젠가는 웃으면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으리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자신에게 화이팅을 외쳐봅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에게도 화이팅을 외치면서 힘내보자고 다시 시작하고 다시 한번 우리가 희망을 가져보자고 가족에게도 화이팅을 외쳐보는 그런 시간을 먼저 가지고 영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지역 말고 3년을 다른 지역에서 공부방을 운영을 했었고 이 지역으로 이사와서 같은 지역, 같은 공간에서 16년 동안 공부방을 운영을 했었거든요. 16년 동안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일이 벌어졌거든요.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더니 정말 그 말이 딱 맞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공부방을 운영을 했을 땐 그룹식으로 티칭 수업을 했다가 제가 2019년 하반기부터 한 팀부터 제가 1대1 코칭식 맞춤 수업으로 변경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아이들한테 너무 효과적인 방법이고 1대1 맞춤식 코칭 수업을 하니까 아이들이 좀 힘들고 가르치는 선생님도 조금 버거울지라도 아이들에게 큰 효과가 보이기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을 1대1 맞춤식 코칭 수업으로 변경을 하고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동화가 되어 있지 않았겠죠. 1대1 맞춤식 그런 티칭 수업이 처음 시작되었을 때는 많이 어려움도 있었고 그리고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공부방이 자동화되어 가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맞춤식 시스템으로 정착되어 가는 걸 보고 저는 정말 뿌듯하고 많은 선생님들에게 권장하고 싶은 게 1대1 맞춤식 코칭 수업입니다. 1대1 맞춤식 코칭 수업은 학생들에게도 득이 되고 선생님에게도 많이 득이 되는 그런 수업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공부방을 운영하신다면 이런 시스템을 좀 배우시고 이런 자동화 공부방으로 운영하시기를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공부방의 운영과 시스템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 공부방을 운영하시는 선생님이라면 자칫 내가 살림도 하면서 내 아이도 키우면서 공부방을 운영을 하기에 나에게 투자하는 걸 많이 소홀히 할 수도 있거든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저희 친정 언니가 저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었거든요. 집에서 살림을 하더라도 항상 화장을 하고 있어야 되고 선크림 정도는 바르고 있어야 한다. 이 여자의 피부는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노화가 쉽게 온다라는 말을 친정 언니가 진짜 많이 저한테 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 당시 때만 해도, 제가 40대까지만 해도 정말 피부 하나는 장담했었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내가 피부는 정말 피부미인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아무것도 투자하지 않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기본적으로 스킨 로션만 발라도 정말 피부가 괜찮았거든요. 어디 내놔도 뒤처지는 피부는 아니었는데 요즘 제가 어느덧 거울을 보니까 이곳에 검은 버섯이 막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옛날에 언니 생각이 나더라고요. 친정 언니가 저한테 했던 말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그때 친정 언니가 했던 말이 이 말이구나. 내가 공부방을 운영하기 때문에 바깥 생활을 하지 않고 햇볕을 쏘지 않기 때문에 굳이 내가 화장을 할 필요가 없었고, 내 아이를 가르치고 내 아이들을 키우고 또 내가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여러 아이들을 지도하다 보니 너무 시간적인 여유가 없고 마음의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내가 나한테 치장하고 내 얼굴에 뭐 이렇게 바르거나 나한테 이렇게 투자하는 시간이 진짜 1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아이가 다 크고 출가하고 독립하고 이제 겨우 저 혼자 남았고 이제 남은 거라고는 저하고 저희 남편뿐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렇게 뒤돌아서 거울을 봤는데 어느덧 제 피부가 노화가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이 주근깨도 막 생기고 검은 버섯이 막 이렇게 생겨난 거예요. 진짜 젊었을 때 언니가 집안에서만 생활을 해도 이 형광등에서도 피부에 노출이 돼서 이 피부에 노화가 생기고 피부가 늙어간다라고 영양크림과 선크림을 계속 집에서도 바르고 있으라고 했지만 내가 밖에 나가지 않는데 뭘, 자외선을 받지 않는데 뭘 하고 나한테 투자하지 않고 나를 좀 방치했던 것 같아요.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니 어느덧 내 얼굴에 검은 버섯과 기미가 잔뜩 끼어 있더라고요. 아, 이건 내 잘못이구나. 내가 좀 신경을 좀 썼어야 되는데 내가 피부가 좋다고, 내가 좀 젊다고, 집안에서 생활만 한다고 내 얼굴, 내 피부에 너무 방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공부방을 운영하시는 젊은 선생님이 계신다면 마치 저처럼 생각하시는 선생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20년 뒤 후회하십니다. 공부방을 운영하시는 여자 선생님이라면 공부방 안에서만 생활할지라도 실내에서 생활할지라도 반드시 영양크림과 선크림을 발라서 내 얼굴을 보호하시고 신경을 좀 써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노화도 좀 늦추고 내 피부가 좀 더 좋아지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갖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얼굴에 선크림을 바르거든요. 그런데 선크림 외에는 잘 바르지 않아요. 이런 피부 화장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을 할 지금도 선크림만 바르고 눈썹과 입술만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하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동영상을 찍으면서 유튜브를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게 피부가 정말 좋았는데 저도 한 방에 훅 가더라고요. 아, 여러분들도 이 젊음을 믿지 마시고, 그리고 내가 자외선, 햇볕을 안 받는다라는 안도감을 가지시지 마시고, 내가 집안에서 공부방을 할지라도 햇볕을 받지 않을지라도 반드시 영양크림과 선크림을 발라서 여러분의 피부를 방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자 선생님이라면 특히 더 선크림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후회됩니다. <laughs> 제가 좀 더 신경 써서 선크림이라도 바르고 수업을 좀 할걸. 그냥 립스틱만 바르고 눈썹만 바르고 수업했던 걸 제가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10년 후에, 20년 후에 저와 같은 후회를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공부방을 운영하시는 선생님이라면 반드시 선크림을 바르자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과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주면 추석이더라고요. 여러분들의 그런 풍요로운 한가위 잘 보내시고 건강 잘 챙기시는 한 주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 뵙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좀 시원해질 만도 하건만 아직도 30도가 넘는 무더위가 시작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건강 주의하시고 아이들을 위해서 고군분투 하시는데 여러분의 건강도 챙기시면서 아이들도 성장하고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선생님들도 함께 성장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